이게 요거 요거 배추 다 절이진 다음에 이거 저 이거 소금물 버리지 마세요. 요 있죠, 요 요. 요. 자, 김장배추 절였던 소금물 있죠. 소금물로 이렇게 이렇게 나무들 적당하게 물하고 잘 희석해서 주면요, 나무들이 아주 건강합니다. 자, 지금부터 내가 이걸 자세히 알려드리려니까 김장 그 배추 절였던 물, 소금물 버리지 말라고요. 지금부터 내가 자세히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이게 텃밭에다도 이렇게 좀 뿌려주고요. 한겨울에 뿌려놓으면요, 내년 봄에 이렇게 작물이 잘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과실수 있죠. 과실수 한겨울에 이렇게 미리 뿌려주면요, 이렇게 열매도 풍, 열매도 많이 열고 꽃도 있죠. 미리 텃밭에다가 이렇게 한번, 그냥 화단 있죠. 화단에다 한번 이렇게 겨울철에 한번 한번 뿌려줘봐요. 그러면 봄에, 여름에 이제 꽃이 이렇게 풍성하게 핍니다. 자, 집안에 있는 이제 화분 있죠. 이게 큰 화분들 있죠. 이렇게 이거 소금, 저, 저 배추 절였던 물이죠. 이게 물로 잘 희석해서 주면요, 이게 나무들이 건강하게 잘 자랍니다. 지금부터 자세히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화초 장돌뱅이입니다. 자, 오늘은 뭐 알려드리려고 했어요? 자, 요새 김장들 많이 하시잖아. 김장이, 김장에 쓰인 그 소금물 있죠. 소금 절임물, 소금 절임물을 내가 그, 그 진짜 좋은 영양제 그거, 그걸 내가 버리지 마시오. 그 버리면 그냥 그 버리면 아깝잖아 그거. 근데 그 소금에다가 그 배추 절 있죠. 배추에도, 배추에서도 영양분이 나와. 식물이 좋아하는 양분이 많이 섞였단 말이에요. 그리고 소금물 있죠. 천일염, 천일염으로 이렇게 배추 이렇게 뭐야 절이잖아요. 그 양분이 진짜 많아. 각종 미네랄하고 이게 있어. 바닷물에는 팔십삼 가지 미네랄이 잔뜩 들어있어. 영양제가. 그러니까 지금부터 내가 그걸 알려줄게. 요거 소금물 버리지 말란 말이오. 응? 그래갖고 이렇게 나, 내가 지금 봐봐 이거. 소금을 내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렇게 나는 이렇게 그냥 어디 있으면 그냥 양동이나 어디 항아리 같은 데 있으면 그걸 버리지 말고 그놈을 저 받아놨다 쓰시라고. 진짜 좋은 영양제 그거. 이 나무 이제 아니 저, 저 텃밭에 있죠. 텃밭에도 줘도 돼요. 지금부터 내가 자세히 정확히 자세히 알려준다고. 이게 좀 바쁘신 분은 이제 한가할 때 좀 한가한 시간 봐니 내가 자세히 알려주려고 그러고 한 말 또 하고 한 말 또 하는 게 아니오. 어떤 분들은 그냥 어, 딱 알려주려는데 그럼 시간이 공부하려면 제대로 해야지. 알았어? 예, 그래서 이, 이 미량 요소 여러 가지 섞인 이 배추에도 들었단 말이야. 배추에도 들어오고 또 저 바닷물에 원래 들어있잖아. 저 바닷물에 잠깐 이게 잠깐만 일단 일단요 요 나무부터 봐봐. 어떻게 합니까? 자, 나무부터 봐요. 자, 부터 봐요. 이렇게 우리말로 뺀질뺀질 잘 크잖아. 봐봐 이렇게. 자, 얼마나 봐요 이게 멀리서도 보고. 자, 이게 대박나무 아니 이게 이게 이거 다음 영상에 제가 이제 이렇게 집에서 대박 행운을 갖다 준다, 행운을 갖다 주고 공기정화도 잘해주고, 아, 그런 나무를 내가 요 길르는 거 몇 가지 알려줄게요. 요거 찍은 다음에, 요거 찍은 다음에 알려주고 보세요. 요, 요건 녹보수잖아요. 이거 봐, 녹보수인데 이 대박나무라고 이게 요, 요 봐, 그 봐. 떡갈나무 이것도 봐봐 이게. 이것도 반질반질 하잖아. 봐 이렇게. 그거요. 몬스테라 보세요. 이봐, 이렇게 건강해요. 이걸 내가 지금부터 영양제 버리지 말라고 이렇게 요거요. 요걸 봐봐 이렇게. 고문하고 영상 이제 몇 번 나갔지 봐봐. 이렇게 잘 크고 있어. 봐 이렇게 이렇게. 자, 이거, 이거 영상 몇 번 나갔던 거요. 그리고 요거 좀 봐봐. 이, 요, 이 벵갈 고무나무 봐. 이렇게 큰데도 이렇게 잘 크잖아. 이것도 그냥 내가 또 며칠 알려줄게요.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잘 크잖아. 벵갈 고무나무 봐. 옆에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놓고. 이거 봐. 호야도 이렇게 잘 커. 봐. 넌 뭐더냐? 좋냐? 우리 앵무새가 옆에서 지금 졸고 있네. 밤에는 그렇게 놀다가, 자, 이거 대박나무 이렇게. 이렇게 잘 자라잖아. 봐. 이렇게 봐봐요. 이걸 내가 지금부터 이 바닷물 버리, 저, 저, 소금 절인 물 버리지 말라고요. 이렇게 봐. 얼마나 잘 좋아. 싱싱하잖아. 봐봐. 이렇게 쌩쌩해야지. 요걸 내가 이제 요걸 집에서 이제 장돌뱅이가 농원에서 이제 저, 저 적당히 알려주고 집에서 누구나 손쉽게 나무 잘 기르는 방법을 이제 시리즈로 내가 자주 알려주려고 그래요. 이렇게. 보세요. 요거, 요거 대해서 알려줄게요. 요게 바닷물에는 엄청난 그, 저, 양분이 섞였단 말이에요. 바닷물에는 있죠? 미네랄 팔십삼 가지가 섞였다고. 팔십삼 가지. 또 천일염 있죠. 천일염에도 저, 저 거의 똑같아. 칼슘, 마그네슘, 아연, 저, 칼륨, 철, 무기질, 미네랄이 그렇게 많이 섞였어. 그리고, 그리고 저, 저 배추 있죠. 배추. 배추, 배추에도 그, 거기서 소금에 절이면요, 거기도 양분이 빠집니다. 배추에는요, 비타민 C, 비타민 D, 비타민 육, 칼슘, 철, 코발라민, 마그네슘이 잔뜩 들어있다고, 이게. 그러니까, 이, 그게 영양덩어리를 버리지 말란 말이에요, 이걸. 예? 이걸, 이걸 내가 지금부터 자세히 정확히 알려주려니까요. 알았죠? 이렇게. 분갈이를 좀 이렇게, 이제 제가 이제 조경하고 저 화단 만들잖아요. 그러면 이제 관리하다 보면 그 집안에 이제 이렇게 빌딩 아니나 집안이나 그러면 저러고 이제 많이 물어봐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해줘. 그러면 가다 보면, 자, 그래서 그분들이 어, 어려운 점이 그거더라고.
이렇게 우리가 내가 알려주는 게 대부분 이게 농원에서 이렇게 알려주다 보니까 그건 뭐 안 그래요? 전문가들 보고 뭐 그, 그, 그 뭐 허라는 거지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내가 내가 이제 내가 이제 집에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아파트나 이렇게 이제 베란다 이렇게 요런 데서 이제 이렇게 들 수 있는 키우는 방법을 좀 이제 지금부터 좀 자주 알려주려고 그래요. 오늘은 뭐 알려주냐, 요거 다음에 요 나무를 집에 그 대박나무 있죠. 돈도, 돈도 잘 벌고 행운도 주고 공기 정화도 시켜주고 산소도 많이 나온 나무를 다음 시간에 또 알려줄게요. 요거 끝난 다음에. 오늘은 뭐 알려주려고 뜸들이냐고. 자, 영양제 있죠. 영양제 여러분들한테 빨리 알려주려고 그래요. 배추를 그 소금에 절인 거 있죠. 그거 버리지 말라고. 그, 그게 영양덩어리요. 지금부터 내가 이제 그 바닷물에는요, 온갖 그 영양분이 있어. 영양분 중에 천연 영양분 중에 제일 좋은 게 뭔지요? 빗물이야. 빗물에는 여러 가지 미량 요소도 많이 들어있지만 저 질소가 많이 섞였다고. 근데 어지간하면 비 오는 날 처마 밑에다가 이렇게 바켓에 갖다 놓고서 담아놨다가 그걸로 영양 주면 돈 주고 살 필요가 없어요. 잘 거기에는 여러 가지 그 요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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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가지 영, 양분이 섞였다고. 두 번째로 좋은 게 잘 쓰면 약이고 못 쓰면 독이야. 바닷물인데, 근데 바닷물을 주변에 있으면 바닷물을 사다가 물하고 저 백, 오백 대 일 있죠. 오백 대 일. 이게 그냥, 그냥 한 바켓에 그냥 오백 대 일이면 이게 이제 우리가 보통 쓰는 바켓 있잖아요. 한 바켓 보통 이십 리터짜리에다가 그냥 우리가 먹는 밥그릇 있죠. 밥그릇 어디 있어? 밥그릇 있어. 그냥, 그냥 손쉽게 이렇게 맥주잔 이런 걸로 한 잔만 이걸 타서 주면요, 거기에는 미량 요소가 굉장히 많아요. 바닷물에는 뭐 저 양분이 뭐뭐 있는가 한번 알려드릴까? 미네랄이 팔십세 가지 이상이 그 미네랄이 섞였다고. 거기에 뭐 또 그 근당에서 뭐 바닷물 그거 뭐, 뭐 바다가 뭐 대부분이 도심에서 나무를 많이 길르잖아요. 이렇게 아파트 베란다에서. 근데 바닷물이 어디 있어? 그러면 혹시 갈 때, 갈 때 있으면 페트병에다 몇 개 따와. 그래갖고 오백 대 일에서 백 대 일로만 이렇게 해줘. 나무마다 큰 나무는 그냥 작은 나무는 뭐 이렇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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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선인장이나 다육이 같은 건 천 대 일로 섞어주는데, 그건 다음에 내가 시간 내서 알려주고, 이 그 대신 천일염 있잖아요. 천일염. 지금 저 저거 오늘 알려주려는 게 저거 아니에요. 저거 그 배추 절인 거.
배추 절인 물 있죠. 소금물. 그게 다 거기에는요. 천일에는 봐봐요. 바닷물에는 내가 아까 뭐라 했어요. 바닷물에는 칼슘, 미네랄, 칼슘, 미네랄, 아연, 아연, 칼슘, 철, 무기질, 미네랄, 또 거기에 또 배추 철 있죠. 배추는, 배추는 뭐가 뭐 들어간 자리요? 배추에는 비타민 C, 비타민 D, 비타민 또 B, 저 비타민 저 육, 그 칼슘, 철, 뭐 또 코라, 코바라민, 마그네슘, 요게 거기에 많이 들어있다고. 이건 영양덩어리요. 버리지 말고 그냥 선선한 데다가 밖에다 놓으면 얼지도 않아요. 이렇게 통에다 놓고 그냥 물하고 있죠. 적당하게 섞어서 주면은 나무들이 이렇게 잘 자라. 이렇게. 나 자꾸 이, 이쪽을 쳐다보면 이쪽을 쳐다봐. 카메라가 여기 달리는데. <laughs> 그걸 내가 어떻게 주는 거 알려줄게. 그 대신 소금물에는 저거 뭐냐, 이렇게 이게 소금물에는 간수 있죠. 간수 빠진 게 있고 안 빠진 게 있는데 대부분 시중에서 그때그때 저장 안 하고 사는 것들은 거의 다 보면 이렇게 포대 있죠. 포대로 사는 것들 거의 다 보면 간수가 안 빠진 거, 거의 다 한 팔십 퍼센트가 저 간수가 안 빠진 거예요. 왜 그러냐면 그 간수 빼려면 한 일 년, 이 년 걸리거든. 이게, 이게 손으로 잡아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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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달라붙으면 간수가 있는 거고, 손에 안 달라붙고 그냥 이게 묻지도 않으면 그 간수가 빠진 거. 어떤 거 쓰라고? 대충 싸 그냥 이게, 아, 내가 소금 쓰라는 게 아니라 참, 저, 저, 저기, 저, 배추 절인 거. 배추 절인 물로 지금 내가 알려줄게. 여기, 여기 갖고 와. 자, 이게, 이게 배추 절인 그 소금물 있죠. 여기에 그랬잖아. 아까 내가 저, 저 배추에 들어있는 건, 예? 들어있는 게 배추에 뭐가 들어있어요? 비타민 C, D, 또 C, 비 식스, 칼, 칼슘, 철, 또 코발라민, 마그네슘 이런 거 많이 들었잖아요, 이게. 그리고 또 소금에는 뭐가 들어있다? 아까 좀 전에 했잖아요. 각종 미네랄이 팔십삼 가지 들어있다고 이게. 그리고 칼슘, 마그네슘, 아연, 저 칼슘, 철, 무기질 요렇게 요거 자꾸 쳐다보면 어디 쳐다봐. <laughs> 이렇게 섞여 있다고. 이게 그래서 잘 주면 약이고 잘못 주면 독이다면 뭐가 독이거든. 몽땅 이 소금을 주면 죽으라고 주는 거지. 이게 적당히만 주면 약이라는 게. 지금 또 아, 좀, 저, 저 꿀팁 알려줄게요. 요거 소금물 간수를 한쪽 다 담아놨다가 텃밭이죠, 텃밭. 텃밭에다가 가만있어 알려줄게. 텃밭에다가 쉽게 봐봐요. 저 바켓에다가, 바켓에다가 있죠. 아니, 바켓 우리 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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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들통이 없어. 쉽게 생각해서 이십 리터 이게 이, 이제 요게 이 리터 병 이 리터 이, 이 리터를 갖다가 저, 밖에서라고 뭐 뭘 해야 돼요? 어떻게 돼? 내가 그릇 하나 준비해 볼게. 자, 이렇게 요거, 요거 내가 갖고 왔다. 이게, 이, 요거는 요런 거 여기 양동이나 이거 뭐 어쨌든 이거 이런 이십 리터짜리 용기에다가 물을 저기다 좀 채워요. 채우고 여기 있죠. 요거. 그러면 요걸 저 텃밭 있잖아요. 텃밭. 그럼 여기다가 일 리터 있죠. 요거 요거. 이게 소금 절임물, 소금물 있잖아요. 그 배추 절임물. 요걸 일 리터죠. 반병만, 반병만 탔다가 이게 여기다가 반병이니까 일 리터 타니까 어떻게 돼요? 이십 대 일이잖아. 이십 대 일. 이십 대 일로 타가지고 요거 겨울에 어때요? 그냥 텃밭에다가 막 뿌리나. 그러면요, 내년에 땅 죽었던 땅이 딱딱했던 땅이 어쩌면 땅이 살아나. 참, 요 거기는요, 미생물들이, 이게 땅은요, 텃밭 보면요, 이십 센티미터만 미만 들어가면요, 땅 밑에서는 미생물이 계속 지금 이렇게 걔네들 활동하고 있다고. 걔네들한테 영양 공부해주고. 그럼 얘가요, 이, 이, 이게, 요, 요, 이거, 이거 배추 절임물 있죠. 배추 절임물이 요게 배추에서 나오는 양분하고 또 저, 저, 요 소금에서 나오는 그 양분이 섞여가지고 걔네들이 겨울에 미생물이 이렇게, 자, 설탕만 미생물을 좋아하는 게 아니요. 이게, 이게 굉장히 이걸 주면요, 밑에서 이렇게 땅을 살린다고. 땅을 살리고, 그리고 지렁이가, 그 굵은 지렁이 말고 까는 지렁이니까 말 굵은 지렁이가 밑에서 활동한다고. 땅을 살려. 땅을. 한겨울에도요, 밑으로 밑으로 들어가면 땅을 안 오는 데는 미생물이 활동한다고. 알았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이제 요거, 요거, 요거. 이, 이 화초들, 이 화초들도 이걸 물을 배합을 하는 거예요. 지금부터 배합 알려드릴게요. 바로 여기다가 요걸 많이 주지 말고 요걸 이게 석 달에 한 번, 석 달에 한 번이니까 일 년 네 번만 참으면 돼. 석 달에 한 번을 이, 이 물을 주라고. 이거 영양제는 자주 주면 안 되니까. 자, 요거 자, 여기다가 어떻게 주냐 봐봐요. 비율을 따집니다. 비율, 비율. 자, 병을 갖고 올게. 생수병 하나 이 리터 병에다가요 물을 담아요. 물을, 물, 물을 담아요. 이렇게 물을 담아줘요. 수돗물도 되고 그러니까 어지간하면 이걸 뭐 생수 먹다 마른 물도 되니까 요놈으로 그냥 저 수돗물도 돼요. 이게, 예. 요걸로 여기다가 어떻게 잘 주면 약이고 못 주면 독이요. 잘 보세요. 여기다가 이제 보세요. 여기다가 요게 바로 색깔 틀 잡아. 자, 요거 <laughs> 요 수돗물이고 요건 요건 저 배추 절임물이요. 이거 배추 절임물, 배추 절임물인데 요걸 뚜껑 이렇게 열어요. 자, 갖고 많이 타면 독이고 <laughs> 적당히면 보약이요. 아무도 잘 여기다가 보세요. 자, 많이 타지 마. 자, 이렇게 소주잔 반잔. 아, 이거 종이컵 있죠. 종이컵 큰 거 아니요. 이거 이거 자판기 종이컵 이렇게 제일 흔한 거 여기다가 보세요. 물 여기 이렇게 보세요. 물 이 리터 병 있죠. 여기다가 좀 좀 덜 채우고 여기다 채워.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자, 이게 채우고, 자, 이제 나무로 가까이 가서 봐야지. 갑시다. 자, 저리 가보. 자, 얼른 이리 갑시다, 같이. 자, 갑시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제 큰 나무들 있잖아요. 이렇게 요거요. 요 다음 시간에는 이 나무를 집에서 누구나 손쉽게 있죠. 대박나무 나무 있죠. 공기정화도 잘 되고 집에다 놔두면은 굉장히 좋은 일만 생긴다는 나무들 내가 이제 몇 가지 또 알려줄 거예요. 이거, 이거 다음 방송, 방송 이거, 이거 알려준 다음에 바로 내가 알려줄게요. 이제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제 봐보세요. 이거 이제 이거 녹보수고 큰 나무들 그냥 이렇게 봐갖고 이렇게 자, 이렇게 지금 쫙 크고 있잖아요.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베란다에서 그리고 이거, 이거, 이거 떡갈나무 있잖아요. 고무, 떡갈나무 고무고 보세요. 요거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고무나무 이렇게 잘 크고 있잖아요. 저리 방금 막 몇 번 나왔더니 이거 보세요. 이거 벵가 고무나무 이렇게, 이렇게 잘 크고 있잖아요. 보세요. 얘도 이렇게 이렇게 양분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게 제일 먼저 이제 보세요. 자, 그냥 두 달 반이나 석 달에 한 번씩 주면 돼. 다가 콜콜콜콜 쳐도 이렇게 콜콜콜 쳐도 이렇게. 어, 요거 막 쏟아졌네. 이제. 우리 앵무새 어디 갔어? 너 뭐드냐? <laughs> 봐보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주면 돼. 자, 우리 집도 굉장히 오래된 집인데도 이렇게 나무가 잘 돼요. 내가 시키는 데 하면 집에서도 얼마든지 나무 이렇게 이렇게 줄, 자, 이렇게 주고. 자, 우리 옆, 옆에다가 이제 이렇게 우리 물고기들이 밥 돌라고 지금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요것도 내가 영상, 자, 요것도. 응, 요것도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주면 돼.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자. 골골골 저렇게. 예, 예, 줘요. 예, 이거, 이거. 응? 그렇죠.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면서, 돌아가면서 주라고, 이렇게. 자, 요것도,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음, 이렇게. 요것도, 자. 이렇게, 이렇게. 가봐, 팽, 야, 팽가고. 크잖아요. 이것도 얼마나, 보세요. 요것도 이렇게. 큰 나무도 있으면 넉넉히 줘, 이렇게. 자, 이렇게. 야. 이렇게. 자, 이렇게. 넉넉히 줘, 이렇게. 쭉 줘, 이렇게. 이렇게. 석 달에 한 번만요. 흠뻑 주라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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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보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 이렇게 봐도 반질반질이요. 이렇게. 반질반질이요. 반질반질이요. 이렇게. 얘는 녹보수고, 예, 요것도 이제 제가 저 이제 영상 찍어서 얼, 어떻게 하면 집에서 베란다에서 잘 키울 수 있나, 그거 이제 그것도 그 그것도 영상 찍어서 알려드릴게요. 자, 이것도 떡갈나무 봐. 얘는 얘는 녹보수고, 예, 녹보수고. 얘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커요. 그리고 이제 떡갈고무나무 있죠. 떡갈 떡고무 떡갈고무나무 이렇게 봐. 얼마나 봐.
이렇게 건강해야 돼. 다 이렇게 그런 식으로 하고 이렇게. 그리고 또 이제 내가 이제 또 이거 저 손, 손쉽게 또 이렇게 몬스테라도 이렇게 잘 크고 이렇게 반질반질여 반질반질 이렇게 몬스테라 몬스테라 잘 크고. 어이구, 이렇게 찌뚱거렸네. 고무나무도 이렇게 잘 고무나무 이것도 전에 영상 나온 거죠. 자, 이렇게 석 달에 한 번만 이렇게 해주면요. 막 요 때깔이 이렇게 좋아요. 때깔이 한 이렇게 이렇게 자, 다시 대박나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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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큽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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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요것도 제가 영상 이제 또 한번 이제 요거 잘 키우는 방법 있죠. 무슨 나무를 심어야 저 아니 집에서 키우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요거 자, 무슨 나무를 이제 다음 영상에는 그 또 이 나무를 집에서 무슨 나무를 키워야 대박나무, 대박나고 공기정화시키고 행운을 갖다 준다는 나무 있죠. 누구나 손쉽게 키울 수 있는 나무를 요거, 요 나무, 요, 요 나무에 대해서, 요런 나무에 대해서 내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거 이렇게 그 배추 절인 소금물을 그냥, 그냥 그 하수구다 버리지 마시고 그 좋은 영양제를 갖다가 텃밭이죠. 텃밭이나가 아까 저 텃밭에는 다시 한번 정리해 줄게요. 텃밭에는 이십 리터짜리 그 양동이에다가 일 리터만 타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십 대 일이란 말이에요. 갖고 그 지금 이제 내년 봄에 여러 가지 채소, 야채 심어서 먹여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땅을 살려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이, 그 영양제를 막 갖다가 그냥 막 버리지 말고 미리 뿌려놔, 뿌려놔. 그리고 이제 화단 있죠. 화단은 혹시 저 과일나무나 이런 거 있으면 소, 소나무만 하지 마요. 소나무만. 소나무 이파리가 막 커져버려요. 이 소나무가 너무, 그건 다음에 알려주고. 아무튼 화초, 그, 그, 그 화단에 있는 화초나 과실수나 이런 걸 침엽수도 괜찮습니다. 주변에다 뿌려줘. 그러면요, 최고예요, 최고. 그리고 이제, 그리고 저, 아이 소금을 내가 다시 알려주잖아. 이게 가까이 보면 이렇게 반질반질하게 하려면요, 봐봐요. 이 바닷물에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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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세 가지의, 팔십세 가지의 그 미네랄이 있다고. 그러니까, 이거, 이거, 천일염이죠. 근데 어차피 이 바닷물을, 바닷물을 이렇게 희석해서 줘도 되지만, 이 천일염으로 저 배추를 절이고 남은 그 물이 이렇게, 이렇게 건강하게 만들어진다고 이게. 그러니까 이게 여기에는 칼슘, 마그네슘, 아연, 칼슘, 철, 무기질, 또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었단 말이에요. 미네랄, 각종 미네랄. 그리고 배추에는 있죠. 비타민 C, 비타민 D, 저, 저 비타민 또 식스, 칼슘, 철, 어, 코발라민트, 코, 코발라민, 발음도 이래. 코발라민 <laughs> 발음이, 발음이 헷갈리. 여기 치다 보면 발음이 했네. 또 마그네슘, 이 마그네슘이 나무에 캘 때는요 굉장히 좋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한번 쳐봐요. 더 말지 말고 혹시 텃밭이나 이렇게 저, 저 화초 혹시 이렇게 우아래집 때 개똥이네 소똥이네 가갖고 저거 장돌뱅이가 알려줬다고 김장 절인 물, 절인 소금물 버리지 말라고 그리고 놨다가 잘 쓰면 약이고 못 쓰면 독이라고. 잘 쓰라고. 그러니까 가요, 가요, 가요. <laughs>